채권 손해를 많이 보죠. 아, 세상에. <laughs> 아! 좆됐다! V키? V키는 내가 없애지 않았나? V키 남아있나 혹시? 기억이 안 나. 아니 이거 어떻게. 어, 저 몇 대 가는 거야? 여기 몇 대 있지? 둘. 쟤 어디 가냐? 이렇게 레이더 돌려가면서 게임해야 돼 지금. 이걸 직접 봐야 한다니. 아, V키 없어요? 다행이다. 야, 룰렛 너무 해자인 거 아니냐 우리 방? 족같다. 왜 이렇게 당첨 확률이 높지? 오, 에에에에. 야, 살살해 살살. 이거 몇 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간다. 아, 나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아, 씨발!
Unser Munitionslager wurde getroffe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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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야, 이백이랑 나 아까 뭐 왔어? 이포? 이포 있다? 육십 티피랑 저기 뒤에 있는 거 숙사인가? 숙사 있다? 네 대 있다, 네 대? 여기 이비알 있고? <laughs> 씨, 아니, 백미러 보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걸 일일이 봐야 돼? 얘 뭐, 왜 맞기만 하냐, 얘는?
Feuererlaubnis erteilt. Wir haben das...
맞는 게 전문인가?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한 대, 한 대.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냐고?
Ha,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좋다. 나 여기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미니맵 마렵다. 하. 하.
아! 뭐? 이게? 제가 보이시나요 혹시? 어떻게 쐈지? 야야야야야야 야. 이 새끼 이거 탄종 이상한데? 화면이 쾌적하다고요? 내 마음은 쾌적하지 못해요. 아유, 어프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laughs> 쟤도 어지간하다. <laughs> 아, 맵 보고 싶어! 원래 이런 거 킬하고 나서 맵 한번 봐야 된단 말이야. 이게 앞에 당면한 과제를 하나 클릭했으니까, 아니, 클릭이 된다. 클리어했으니까 이제 다음 과제를 찾아 나서야 된다고. 다음 과제에 대한 단서가 없네? 어디 가야 되지? 아, 이거 핸디캡 너무 센데? 아, 구축 세 대. 어우, 저기 두 대 이상한 애들 있고 여기 하나 있고. 나 어디 가야 되냐? 일로 가도 괜찮나? 나 숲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 여기는 일단 평화협정 맺은 것 같은데 저 반대편에선 지구 반대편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네트워크가 없거든요 지금. 어쩌면 좋냐 이걸. 이렇게 가도 괜찮아? 아, 미친. 호잇! 오, 뭐야 이것들.
Ziel erfasst. Ich sehe sie nicht mehr.
어? 어디지? 어디 있는 거야? 중앙이야? 숲이야? 아, 안 보인다. 불편하다.
Feuererlaubnis erteilt. Ich sehe sie nicht mehr.
사람이 실명하면 이런 기분인가? 아니, 실명이랑은 비견이 안 되겠지?
Feuererlaubnis erteilt.
암튼 제 감각신경이 하나가 마비된 기분이에요. 잘 봤는데? 근데 이거 터보가 전혀 체감이 안 되잖아. 암튼 감각 하나가 없어 지금. <laughs> 불편해 뒤질 것 같아.
내비게이션 없이 운전을 해야 한다니. 보이냐? 안 보이네? 이육팔사가 여기 어디 있었거든? 다른 감각이 더 좋아진대요? 맵이 안 보이니까 채팅창이 더 잘 보이긴 해요. 의외의 긍정적 효과. 원래 미니맵 반, 채팅창 반 이렇게 봤었거든? <laughs> 이제는 채팅창밖에 안 보이네? 미니맵 보려고 오른쪽으로 눈길 주잖아? 그럼 거기에 채팅창이 있어. 꺽. 아, 저거 왜 해결 안 돼? 아니 잠깐, 우리 이거 이기는 거 아닌 거 같은데? 나 가면 안 될 거 같아. 좆됨. 뭔데? 아씨. <laughs> 자주 하나 남아있잖아. 마우어 다음 토구야? 아니 확률 너무 높은 거 아니냐? 마우어랑 토구 내가 알기로 확률 삼 퍼센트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잘 나오지? 사기 아니야 이거? 아이 발사! 아이씨. <laughs> 오! 아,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야, 룰렛 가성비 오진다.
Ziel erfasst. Wo sind Sie hin? Wir haben sie nicht mal angekratzt.
오우 쉣.
Bereit zu feuern.
마우어 다음에 토구 두 번이라고? 와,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방종각 나오네.
Feuererlaubnis erteilt.
마우어, 마우어의 토구두.
Funke ausgefallen, Signalreichweite verringert.
어, 내 엄폐물! 오, 나이스.
Erwischt.
이육팔삼 찾아볼까? 어, 저기 있네? 보인다, 보여. 보인다, 보여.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보인다 보여 보인다 보여. 육백육십? 와, 사기인가? <clears throat> 룰렛이요? 투입 들어가시면 있습니다. 대여 끝났어요. 대여 어제까지였어. 그래서 어제 휴방을 했지. 마우어. 아, 마우어래. 미치겠네.